필립스 소닉케어 옵티멀 플라그 디펜스 칫솔모는 일반 성인을 위한 전동 칫솔 제품이며 육천일 개의 상품평이 있습니다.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은 삼만 칠천삼백팔십 원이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추가적인 상품 리뷰를 확인하시려면 해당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영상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필립스 옵티멀 화이트 칫솔모는 전동 칫솔 제품으로 구천오십팔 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사십오 퍼센트의 할인이 적용된 가격은 이만 오천칠백 원이며 자세한 상품 리뷰를 보고자 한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구매자들에게 매우 좋은 만족도를 받고 있는 제품으로 추천할 만한 상품입니다. 온비유 필립스 소닉케어 전동 칫솔 호환 리필모 네 개입, 옵티멀 플라그 디펜스 사 세트는 일반모 타입이며 전동 칫솔로 사용 대상은 일반, 성인입니다. 총 수량은 열여섯 개이며 칫솔모 사이즈는 일반형입니다. 상품 가격은 만 오천 원으로 삼 퍼센트 할인 중이며 상품평이 많이 달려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시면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독특하고 참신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